저는 태화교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중앙분리대 화단에 부착된 석재 타일이 곳곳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중구 태화교 중앙분리대 화단에는 듬성듬성 콘크리트가 드러나 있는데요. 화단에 부착돼 있는 석재 패널이 떨어진 것입니다. 도로에는 떨어져 흩어진 패널 조각들도 눈에 쉽게 띄었는데요. 주변을 지나는 차량 위로 튀어오르는 등 위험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울산시는 지난 2016년 2월에 6억 원을 들여 태화교와 신삼호교 중앙분리대에 화단을 조성했습니다. 당시 인근 태화루와 어우러지도록 오죽을 신고 겉에는 석재 패널로 꾸몄는데요. 이 패널을 붙일 때 화단 외벽에 접착제를 바르는 작업을 거쳤습니다. 하지만 패널을 붙인 곳이 일반 도로가 아닌 교량이다 보니 차량이 지나다닐 때마다 진동이 고스란히 화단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석재 패널이 계속 떨어지는 상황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시는 지속적으로 보수 작업을 하고 있지만 보수를 위한 비용이 고스란히 시민들의 세금으로 낭비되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니 방금 막 본들 마지막 뭐 세면해가 전세면가 아니 아무 발라가 때리는 뭐 그거 뭐 구석가 보지도 이런 걸 타를 해가지고 강력본드 좀 해가지고 발라놓고 차 그냥 깨진다 안 깨진다 있는 거. 이 공사를 옮겨야 되지. 전부 도마 둥둥 땅 벌려 간다.
그동안은 시공업체에서 보수 비용을 부담했는데 하자 보수 기간이 끝난 지난해 2월부터는 울산시 시설관리공단으로 인계된 상태입니다. 일반 타일과 달리 조각조각을 붙여 하나의 타일로 만든 이 석재 패널은 다른 타일과 비교해 약하고 쉽게 구할 수 없을 뿐더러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 때문에 화단에 설치된 석재 패널을 전면 교체해야 한다는 주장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진동이 심한 경우에는 이게 많이 흔들리니까 견고하게 시공이 돼야 되거든요. 접착 강도가 좋으면은 그게 제대로 붙어 있을 텐데 그 접착 강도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가지고 이제 접착 강도가 이제 충분히 세고 하다면은 그냥 놔두고 그냥 하자 보수만 하면 되는데 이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전면적으로 이게 철거를 해가지고 석재 패널이 아니라 이제 다른 재료를 써가지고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하는데요.
전체가 뭐 떨어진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생기면은 그 관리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심도 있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죠. 이게 뭐.
수년째 파손과 보수를 반복하고 있는 태화교 중앙분리대 화단. 이제는 애물단지라는 오명을 벗고 제 역할을 찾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